방어권은 헌법상의 권리이고 재판부의 재판 진행은 형사소송법상의 권리이기 때문에 피소추인에 대해서 재판부 사정 때문에 이해해라 이런 얘기는 성립될 수가 없거든요. 증인들 같은 경우에는 소환 통지서를 별도로 보내면 다른 날짜에 소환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다 융통성 있게 할 수 있음에 불구하고 이걸 지금 강행한다라는 거는 실질적으로 공정하고 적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침해하는 수준에 이르른다. 왜냐하면은 지금 핑계로 삼았던 거는 어, 증인에 대해서 소환 청구서도 보내놨기 때문이다라고 하는데 지금 또 시간을 바꿨잖아요.
예.
시간을 바꿀 수 있는데 날짜는 못 바꾼다? 이제 그런 건 있을 수가 없거든요.
음.
게다가 검찰에서도 지금 뭐 민주당 쪽에서 강하게 인권 인권 이래가지고 여섯 시 넘어가면은 야간 조사 그리고 아홉 시 넘어가면 철야 조사에 대해서 동의를 받고 동의를 못 받으면은 집으로 귀가하게 돼 있어요. 근데 지금 헌재에서는 시간을 뒤로 밀어가지고 일곱 시부터도 증인신문을 진행하겠다라고 하는데 오히려 검찰보다 물리적으로 더 압박을 주고 고통을 가하는 진행 아닌가. 이거는 구, 굳이 며칠 땡길기 위해서 이렇게까지 불이익을 줄 이유가 있겠는가.
음.
굉장히 의문스럽고 부적절하다 생각합니다.
의문스럽고 부적절하다.